추석날. 일주일만 있으면 추석입니다. 은채는 추석을 아주 좋아해요. 매년 추석에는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고 작은 아버지 가족도 은채네 집으로 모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엄마는 은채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은채는 엄마와 놀고 싶은데 자꾸만 어, 엄마가 추석 때문에 바빠서 라는 말만 되풀이하십니다. 엄마는 왜 추석이 되면 바쁜 걸까요? 은채는 몹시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추석날까지 일어나는 일을 모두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추석 칠 일 전. 은채야, 엄마랑 마트에 가자. 너하고 오빠 옷 좀 사야 하니? 엄마와 은채는 바로 마트에 갔습니다. 엄마는 옷가게들을 쭉 둘러보시다가 한 곳에 들어가서 옷들을 이리저리 살펴보셨어요. 그리고 몇 벌을 골라 계산하셨죠? 이번 추석 빔은 이걸로 하자. 어때? 마음에 드니? 네, 엄마 아주 예뻐요. 은채는 엄마를 보며 만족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추석 육 일 전. 오늘은 엄마가 옷장 안에 있던 한복을 모두 꺼내셨어요. 엄마와 아빠의 한복은 결혼 때 맞춘 것이고 나와 오빠의 한복은 설날에 새로 산 것이었어요. 엄마는 아빠 한복을 보며 말씀하셨죠. 아이고, 동정색이 변해버렸네. 새로 달아야 할 것 같아. 그러자 은채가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동정이 뭐예요? 응, 동정은 한복 깃에 덧대어 붙이는 하얀 부분을 말해. 말씀을 마치자 엄마는 아빠의 한복에서 조심스럽게 동정을 떼어내고 새 동정을 다셨어요. 그런데 엄마 것은 새로 안 달아도 돼요? 글쎄, 그럼 엄마 것도 새로 달아볼까? 엄마는 한복의 동정을 새로 다시고는 한복을 하나하나 곱게 접어 정리하셨어요. 추석 오 일 전. 얘들아, 엄마랑 송편 만들자. 여보, 당신도 이리 와서 같이 송편 빚어요. 엄마, 저는 꿀 송편만 먹을 거예요. 알았어. 그래서 올해, 올해는 송편 소로 설탕하고 참깨만 쓸 거야. 엄마는 커다란 그릇에 담은 쌀가루 반죽과 깨와 설탕을 섞은 소를 가져오셨어요.
우리 네 식구는 오손도손 모여 앉아 송편을 빚었죠. 은채는 내가 제일 예쁘게 잘 빚은 것 같아 하고 우겼습니다. 엄마가 빚은 송편이 제일 예뻤지만 아빠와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빙그레 웃었어요. 오빠는 은채가 빚은 송편을 몰래 자기 앞으로 갖다 놓으며 말했어요. <laughs> 내가 더 잘 빚은 것 같은데? 오빠의 장난에 아빠와 엄마는 한바탕 큰 소리로 웃으셨어요. 은채도 따라 웃었답니다. 추석 사 일 전. 추석에 차례를 지내려면 햅쌀이 필요한데 주문해야겠구나. 엄마가 깜빡 잊었다는 듯이 무릎을 탁 치고 휴대폰을 들으셨어요. 엄마는 벼를 재배하는 마을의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쌀을 주문하셨어요. 그런데 은채는 좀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쌀독에 쌀이 가득 남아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엄마, 집에 쌀이 남았는데 또 주문하시는 거예요? 원래 추석 차례상에는 햅쌀로 밥을 지어서 놓는 것이란다. 가을이 돼서 먹을거리가 풍족해졌으니 감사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차리는 상이기 때문이지. 은채는 그제야 엄마가 쌀을 새로 주문하신 까닭을 알게 되었어요. 추석 삼 일 전.
오늘은 벌초를 해야겠는걸? 아버지 어머니 산소에 풀이 많이 자랐을 거야.
아빠가 일요일 아침부터 서둘러 나갈 준비를 하셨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 산소에 가기 위해서였죠. 산소는 집에서 차로 한 시간쯤 걸리는 곳에 있었어요. 엄마는 아빠가 가져가실 술과 북어포를 거실 한쪽에 쌓아놓으셨어요. 아빠가 산소로 출발하시자 엄마는 장을 보러 마트에 가셨습니다. 모레부턴 추석 연휴라서 얼른 장을 봐와야 해. 너희는 집에서 숙제 좀 해놓으렴. 은채가 숙제를 막 마쳤을 무렵 엄마가 양손 가득 짐을 들고 들어, 돌아오셨어요. 오빠는 엄마를 보자마자 얼른 달려가 짐을 받아들었어요. 아휴, 올여름이 하도 더웠던 데다가 얼마 전에 비가 많이 내렸던 탓에 과일이랑 채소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
올여름이 정말 덥긴 더웠죠? 과일이나 채소도 버티기 힘들었을 거예요.
오빠는 제법 어른스러운 체하며 엄마의 말에 맞장구를 쳤어요. 엄마는 고기, 채소, 과일, 밀가루 등을 각각 정리하셨어요. 추석 이틀 전, 저녁을 먹고 식탁을 정리하는데 작은아버지 가족이 은채네 집에 도착했어요. 추석을 지내기 위해서 가족들이 모인 것이지요.
아유, 멀리서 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형님, 형수님 잘 지내셨죠? 아빠와 엄마는 작은아버지와 인사를 나누셨어요. 작은 어머니와 은채의 사촌 동생이 뒤이어 들어왔어요. 아빠와 엄마는 또 반가운 표정으로 인사를 하셨습니다. 은채와 은채 오빠도 꾸벅 인사를 드리고 사촌 동생 손을 잡았어요. 조용하던 집안이 활기차게 변한 것 같았어요. 드디어 추석이 다가오는 것이 실감이 나는 듯 은채의 마음은 들뜨기 시작했어요. 추석은 참 즐거운 날이야. 추석 일 일 전. 아침부터 엄마와 작은 어머니가 전을 부치고 계셔요. 집안은 한가득 퍼지는 고소한 기름 냄새가 코를 자극합니다.
엄마, 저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사촌 동생이 작은 어머니 옆으로 다가와 전에 손을 내밀며 물었어요. 안 돼. 다 부치고 나서 남은 걸 줄 테니 언니 오빠하고 놀고 있어. 꾸중을 들은 사촌 동생은 뾰로통한 얼굴로 은채에게 다가왔어요. 은채는 사촌 동생을 위해 티비를 틀어주었죠. 시간이 한참 흘러 점심시간이 되었어요.
엄마, 배고파요.
오빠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네가 밥 좀 차리면 좋겠구나. 냉장고에서 이것저것 꺼내서 동생들과 먹고 있으렴. 엄마는 추석 음식, 추석 음식 준비로 바쁘신 것 같았어요. 오빠는 하는 수 없이 스스로 밥상을 차렸습니다. 아빠도 바쁜 엄마를 돕기 위해 오빠와 함께 손수 밥상을 차리셨어요.
여보, 이리 와서 식사부터 해요. 재수 씨도 이리 와서 식사하세요.
엄마와 작은 어머니는 하던 일을 멈추고 식탁 앞으로 모이셨어요. 은채네 가족과 작은 엄마 가족 모두가 식사를 하려니 자리가 비좁았어요. 결국 가족들이 한데 섞여 식사를 해야 했습니다.
드디어 추석날! 은채네 가족들은 차례를 지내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 한복을 곱게 차려입었어요. 그리고 미리 빚어둔 송편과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모두 차려놓고 드디어 차례를 지내셨어요. 한상 가득 차려진 음식을 보며 은채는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침을 꼴깍 삼켰어요. 그렇게 삼십 분 정도 차례를 다 지내자
자, 이제 식사합시다. 당신과 재수씨가 고생이 많았어요.
아빠가 엄마와 작은 어머니에게 말씀하셨어요. 엄마는 아빠를 보며 미소를 지으셨죠. 그런데 미소 짓는 엄마의 얼굴이 조금 피곤해 보였어요. 은채는 엄마를 보면서 생각했어요. 아이들은 신나지만 엄마는 힘든 날이 추석인가 보다. 라고요. 이렇게 엄마를 헤아리는 은채의 마음이 참으로 따스하게 느껴지네요. 오늘도 그렇게 추석 하루를 보냈습니다. 은채네 가족 이야기가 꼭, 어, 우리네, 우리네 추석 이야기와 같다고 느껴졌어요. 어, 오늘도 즐거운 추석 연휴 하루 보내셨길 바라고요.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